꼭지점에서 대칭축은 결정이 안 되어 있지만 지금 최소값은 결정이 되어 있네. 그러니까 대칭축하고 최소값을 둘 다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이건 알고 있는 상태예요. 그럼 어떻게 접근하냐면은 이게 아래로 볼록이고 지금 대칭축은 모르지만 확실하게 얘는 5라는 걸 알 수 있어. 근데 이 문제를 풀 때 얘가 이렇게 결정이 되는 경우는요. 여기 최소값을 확인해봐. 최소값이 5가 된다라는 거의 의미는 이 범위 안에 대칭축이 포함이 되면 된다. 그 말이죠. 근데 이걸 아무 생각 없이 범위를 막 나눠서 푸는 사람들이 있어. 그게 아니고 얘는 그냥 문제를 읽어보면 이 5가 이 범위 안에 들어가게끔 대칭축이 이렇게 들어가게끔 설정을 해주면 최소는 무조건 5가 될 거고, 따라서 0에서 6이라는 것은요. 0에서 6이라는 이 범위를 잡을 때 이 5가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3k죠. 따라서 마이너스 3k는 0과 6 사이에 있으면 된다라는 의미라서 마이너스 3k는 0과 6 이하이다. 따라서 k는 마이너스 2 이상 0 이하이다. 이렇게 되겠네요. 답은 1번.